자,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들 오늘은 어, 자, 기능사 실기의 사 핀짜리 단자대 어, 이제 작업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배관 및 기구 배치도의 작업 방법을 여러분들 동영상을 통해서 다들 보셨죠? 어, 그때 티비 원, 요 티비 투, 티비 쓰리, 티비 포. 자, 이 부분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를 자, 제가 이쪽에다가 이렇게 다 작업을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이제 엘에스라고 돼 있죠. 어, limit switch죠. Limit switch. 자, 여러분들 이 limit switch는요, 요런 식으로 선을 빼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엘에스 원끼리 이렇게 쇼트를 시키고 엘에스 투끼리 이렇게 쇼트를 시키게 어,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때 이 선은 십 센티미터 정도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주의하실 점은 뭐냐? 자, 이 티비 쪽은 감독관들이 하는 이야기에 따라서 조금 작업 방법이 달라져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으로 자, 그냥 이렇게 선을 네 가닥을 이렇게 빼놓는 거죠. 네 가닥을 빼놓으면은 감독관들이 아까처럼 이렇게 쇼트 시키고 이렇게 쇼트 시켜서 작업을 하게 될 테니까요. 혹은 자, 여기 네 칸 중에 자, 이렇게 두 칸이 엘에스 원, 이렇게 또 두 칸이 엘에스 투라고 한다면 자, 이렇게 두 가닥만 빼놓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두 가닥만. 그래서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갖다 대서 쇼트를 시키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혹은 감독관들이 아예 이렇게 연결을 해 놓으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이거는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다? Limit switch 쪽은 이렇게 선을 빼서 우리가 쇼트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선을 빼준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시고요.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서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에프엘에스, 아, pleatless죠.
자, pleatless는 여러분들, 자, 이 원, 이 투, 이 쓰리 쪽이 칠, 팔, 일이라는 숫자를 가지면서, 자, 길이가 제가 어떻다라고 했어요? 서로 길이가 차이가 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원이 가장 짧고 이 투가 중간이고 이 쓰리가 가장 길게. 그래서 요것도 보시면 짧고 중간이고 길게 이렇게 작업을 해놨죠. 자, 그래서 꼭 이렇게 길이의 차이가 있어야지 여러분들 요게 정상적으로 연결을 해주신 겁니다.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자, 연결을 해주신 다음에, 자, 또 감독관들한테 갈리는 게 하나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이거예요. 이거. 지금 이 선이요. 자, 여러분들 이 선은 지금 어디에다 연결되어 있어요? 이 쓰리와 함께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 쓰리와. 자, 그렇다면 이것의 역할은 뭐냐? 바로 접지입니다. 접지. 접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접지를 할 때는 끝에 구리선을 길게 까서 이렇게 원형 형태로 만들어주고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피스를 고정을 해놓으면 이게 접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무조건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에프엘에스가 나온다면 무조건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 근데 감독관한테 갈리는 게 뭐냐? 바로 이 접지선의 색이에요. 자, 이 접지선의 색은 여러분들 감독관이 녹색으로 하라고 하면 녹색으로 이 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혹은 어떠한 말도 없으면 지금 제가 한 것처럼 황색선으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아, 자, 왜 그러냐면 예전부터 얘는 이렇게 황색선으로 접지를 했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황색으로 접지를 해주면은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감독관이 녹색으로 하라면 녹색, 어, 황색으로 하라고 하면 황색, 말이 없다면은 황색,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서로 간격을 줘라. 어, 크기의 차이를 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티비 투와 티비 쓰리는 여기에 갈, 흑, 회, 녹황선이 들어가죠.
자, 그래서 원래는 얘도 선을 이렇게 빼줘가지고 전동기에다 연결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원래는. 자, 근데 대부분 시험장에서는 전동기를 사용해서 돌리지 않기 때문에 이 선들을 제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위쪽에, 어, 그러니까 자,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만 선이 연결되고 이 바깥으로는 선이 연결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요 바깥쪽이 지금 이거죠, 이거. 이거. 어, 이게 바깥쪽이에요, 바깥쪽. 그래서 얘는 감독관들이 생략을 하는 경우가 많다. 자, 근데 만약에 감독관이 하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 같은 데서 얘를 아예 설명을 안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사실. 아, 무조건 얘는 원래는 해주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감독관이 하지 말라고 하니까 우리가 안 하는 것 뿐이지, 감독관이 얘를 요구하면은 여러분들 똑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하는 방법은 알아야겠죠. 대부분은 하지 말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다 십 센티미터 정도로 얘를 맞춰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거 뭐라고 했어요? 접지라고 했죠? 우리 에프엘에스에 접지하듯이 똑같이 피이 쪽에도 선을 하나를 더 빼서 이렇게 벽에다가 고정을 해줘야 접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티비 쓰리는 제가 선 하나만 해놨어요. 원래도 여기도 제대로 한다면 얘처럼 전부 작업을 해줘야겠죠. 자, 얘처럼 전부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자, 얘랑 같으니까 방향만 다른 거니까, 그쵸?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어, 자, 티비 투와 티비 쓰리, 자, 이렇게 주회로 쪽과 연결되는 사 핀짜리 단자대는, 자, 우리가 이렇게 가로로 있다면 왼쪽부터 갈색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세로로 있다면 위에서부터 갈색이라는 거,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사 핀짜리 단자대를 여러분들이 배관 작업을 할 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것들이 잘 어렵다라고 한다면 감독관들한테 이야기해도 어느 정도까지는 가르쳐 줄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limit switch는 이런 식으로 선을 빼놓으면 되고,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서 두 개를 빼놓던, 서로 아예 연결을 해놓든, 하면 된다. 자, 에프엘에스는 이 원부터 자, 이렇게 짧고 중간 길게 작업을 해주시고 이 쓰리에는 선 한 가닥이 더 들어가서 벽에다가 고정을 시켜준다. 자, 티비 투와 티비 쓰리 주회로 쪽은 자, 가로일 때는 왼쪽부터 갈색이 되고 세로일 때는 위에서부터 갈색이더라. 그리고 요 밑에 작업은 자, 감독관이 요구하면은 해주면 되고 이야기하지 않으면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에프엘에스는 요 작업을 해주셔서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실격당하지 않게 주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사 핀짜리 단자대 어, 작업을 한번 배워봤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